고전 15장 27절 만물을 그의 발 아래에 두셨다 하셨으니 만물을 아래 둔다 말씀하실 때에 만물을 그의 아래에 두신 이가 그 중에 들지 아니한 것이 분명하도다고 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시간과 공간에 보이는 모든 만물 위에 계십니다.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 존재하십니다. 사람은 땅에 있고 시간과 공간 안에 있고 유한한 생명을 가지고 유한한 지식을 가지고 어느 날 시들어 버리는 풀과 같이 연약합니다. 그는 지혜를 자랑하고 아름다움을 뽐내지만 그것도 잠깐입니다. 그 모든 것은 전능하신 하나님이 사람에게 주신 것들입니다. 그런데 사람은 이 모든 만물을 보면서도 그 하나님이 자기 수준의 존재로 알고 그분에 대해 무엇을 아는 것처럼 하나님에 대해 논합니다. 참으로 하나님께서 보시면 가소롭고 어리석은 일을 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고 그 하나님을 적대시합니다. 오늘 자신의 생명을 주장하시는 하나님께 영광과 감사를 돌리지 않고 그 하나님을 도리어 훼방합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3장 12절 내가 땅의 일을 말하여도 너희가 믿지 아니하거든 하물며 하늘의 일을 말하면 어떻게 믿겠느냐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은 하늘에 대해 말하면 믿지 못할 뿐만 아니라 알 수도 없음을 밝히신 것입니다. 우리는 하늘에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고 우리가 죄인임을 알고 그 죄인들을 불러 회개시키고 구원하시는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해야 합니다. 그 예수님을 믿고 영접할 때 사람은 드디어 밝히 보고 전능하신 하나님이 천지만물을 창조하신 것과 하나님은 이 세상 모든 만물 위에 계시며 초월하신 하나님이심을 알게 됩니다. 사람은 죄로 인해 눈이 멀어 있고 보아야 할 것은 보지 못하고 보지 않아도 될 것을 보아서 이 세상 임금 마귀의 길로 갑니다. 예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자들을 향해 너희 아비 마귀의 욕심을 행하고자 하는구나라고 책망하셨습니다. 어떤 우주 비행사가 우주여행을 다녀온 후 이 우주 안에 하나님은 계시지 않는다고 합니다. 참으로 어리석은 사람인데 사람들은 그들의 말을 더 잘 믿습니다. 시편 14편 1절 어리석은 자는 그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 저희는 부패하고 소행이 가증하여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고 합니다. 참으로 부패한 사람의 마음을 잘 드러냅니다. 사람이 생명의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을 배제하고 이 우주를 설명하고자 합니다. 똑똑한 것 같지만 참으로 가증한 일이요. 하나님이 보실 때 가소로운 일입니다. 타락한 사람의 상태는 참으로 비참합니다. 그 실상을 알고 인정하고 생명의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하십시오. 그 주님께서 당신의 죄를 대속하시고 멸망에서 구원으로 죽음에서 생명으로 인도하십니다.